진리의 기별이 처음 선포되었을 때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은 얼마나 많은 기도를 드렸을까요? 얼마나 자주 중보의 음성이 방에서, 헛간에서, 과수원에서, 숲속에서 들렸을까요? 그들은 열렬한 기도로 여러 시간을 보내고 두세 사람이 함께 주님의 약속을 주장했습니다. 때때로 울음 섞인 목소리로, 또 때때로 감사의 음성과 찬양의 노래가 들렸습니다. 지금은 하나님의 날이 처음 믿을 때보다 훨씬 더 가까워졌음을 우리는 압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초창기보다 훨씬 더 열렬하고 열성적이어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가 당할 위험은 그 당시보다 훨씬 더 클 것이며 우리 주위 사람들의 심령은 더욱 굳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과 같이 그리스도의 정신으로 물들 수 있도록 그것을 받을 때까지 쉬지 않고 구해야 할 것입니다. 기도는 결코 낭비된 시간이 아닙니다. 기도는 영원한 시대를 통하여 살아있을 시간입니다. 이는 기도를 통하여 성공과 영적 승리가 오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불행히도 이 귀중한 기도의 특권을 정말 올바르게 깨닫고 이용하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다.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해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쫓으리라. 믿노라고 공언하는 자들 가운데에서 원수의 그럴듯한 술책에 빠져 바른 길에서 이탈하는 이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리에 함께 서게 될 것입니다. 처음에 분명히 바르고 선한 것처럼 보인다고 생각하여 쫓았지만 실상은 하나님과 점점 더 멀어지는 길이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깨어서 진정으로 열렬하게 기도해야 할 때가 바로 지금입니다. 깨어 기도함으로 진리의 길처럼 보이는 거짓의 길을 분간할 수 있는 믿음의 눈이 간절히 필요합니다. 매 발걸음마다 열렬히 기도하며 우리는 하나님과 나누는 교제를 통해 우리의 영혼 속에 믿음의 실체를 간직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불안해하는 이유는 유일의 참 행복의 근원을 찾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만 발견할 수 있는 그 기쁨을 그리스도 밖에서 찾고자 애쓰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안에서는 결코 희망이 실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단순한 믿음의 기도로 우리는 계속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항상 기도하라. 우리는 반쯤 기도해서도 안 되며 반쯤 믿어서도 안 됩니다. 우리가 항상 기도의 정신을 유지한다면 우리는 그 어떠한 원수의 속임수와 유혹이 온다 할지라도 주님의 오심을 위하여 준비를 갖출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대적 마귀가 지금 가장 애쓰고 있는 것은 우리가 모든 유혹과 시험을 이길 만한 은혜와 능력을 충만히 얻을 수 있는 은혜의 보좌로 가는 기도의 길을 막는 것입니다. 사단에게 기쁨을 주는 삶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우리를 능히 충만케 하시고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우리의 주님께로 매 순간 열렬하고 겸손한 기도를 통해 우리 모두 나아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